청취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밤부엉이의 무서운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 아버지의 꿈. 한 10년 전 이야기다. 우리 아빠는 업무상 출장이 엄청 잦으셨다. 어느 날은 경남 쪽에서 대전까지 밤늦게 올라오시는데 그날은 유독 컨디션이 안 좋으셨던 것 같다. 결국 졸음운전을 하시다가 도로 3차선 끝 가드레일에 충돌하시고 기절하셨다. 새벽 1시쯤에 차도 없는 도로였는데 지나가는 택시가 어떻게 발견하고 병원에 전화해서 아빠는 응급실로 갈 수 있었다. 차는 거기에서 보험 불러서 레카로 끌어갔다. 아버지는 오른팔을 크게 다치셔서 엄청 큰 철심을 몇 개나 박고 입원하셨다. 병원 1인실이라 아빠 병문안 가서 옆에 누워있는데 아빠가 해준 얘기다. 아빠가 사고 전날에 꿈을 꿨는데 엄청 큰 사원 같은 게 있더란다. 마치 생긴 게 피라미드 같았다고 한다. 거기서 지하로 들어가는 입구 같은 게 있는데 어떤 사람이 빨리 들어오라고 하더란다. 아빠가 손에 공구 가방 같은 걸 든 걸 보니 여기서 뭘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안으로 따라 들어갔는데 안에 아빠의 할아버지부터 증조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신 조상님들이랑 친인척들이 아빠를 보고 있더란다. 근데 맨 앞에 서 계셨던 아빠 증조할아버지가 아빠한테
야, 이놈아! 네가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
하면서 호통을 치시더란다. 아빠는 여기에서 무슨 일을 하러 왔다고 생각하시고 할 일만 하고 금방 나간댔는데 그 할아버지가 표정이 엄청 무서워지면서
당장 나가, 이놈아! 당장!
하면서 크게 화를 내셨다는 거다. 그 주변에 보이는 조상님들이 무서운 표정을 짓고 다 나가라는 손짓을 하고 있고 그래서 아빠는 마지못해 그 사원에서 나왔다고 하셨다. 그리고 다음날 아빠가 사고가 난 것이었다. 아빠가 이 이상한 꿈을 꾼 것과 교통사고가 나서 죽을 뻔한 것을 조상님들이 지켜준 거 아닐까 싶어서 아시는 스님한테 얘기했는데 스님이 조상님들 안치해둔 절에 가서 쌀 올리고 절하고 오라고 하셨단다. 그래서 아빠는 퇴원하자마자 기차 타고 강원도에 있는 절에 가셔서 절을 하고 오셨다. 지금도 종종 아빠는 조상님들이 자기를 지켜줬다고 믿으신다. 원래는 아빠도 미신을 안 믿고 절에 다니는 것도 할아버지 할머니 때문이었는데 그 이후로 1년에 두세 번은 절에 주기적으로 가신다. 나는 아직도 종교나 미신은 믿지 않는데 이런 거 들으니 신기할 따름이다. 두 번째 이야기. 땡땡여고 실화. 저희 엄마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엄마는 여고를 나오셨습니다. 지역 내에서 꽤 알아주는 학교라 기숙사도 옛날부터 있었다고 들었어요. 여튼 그 당시 엄마의 인연 선배 중에 총각 선생님을 좀 심각하게 짝사랑했던 분이 계셨다고 해요. 엄마가 지금 환갑이 넘으셨으니 40년도 더 전이었겠네요.
당연히 엄청 보수적인 분위기라 주변 반대가 장난 아니었다고 하네요. 선생님도 제자가 귀엽지만 그냥 학생일 뿐. 당연히 거절을 했지요. 결국 절망하신 선배분께서는 학교 뒷산에 올라가서 수면제를 먹고 자살기도를 하셨대요. 마침 그날은 비가 오는 날이었습니다. 그날이 주말이었나 무튼 쉬는 날이었대요. 그래서 뒷산과 가까운 기숙사에는 여고생 대여섯 명이 한 방에 모여서 술게임을 하는 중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중 한 사람은 졸리다고 게임에서 빠지고 초저녁부터 잠을 잤다네요. 그렇게 한참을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기숙사 방문이 덜컹 울리는 거예요. 게임을 하고 있었으니 기숙사 감독 선생님 오신 줄 알고 쫄아 있었는데 벅벅벅 마룻바닥 긁는 소리가 나더래요. 다들 에이 쥐새끼인가? 이러고 게임을 계속하는데 잠깐 조용해지더니 미친 듯이 문을 두드리는 겁니다. 거기에 먼저 잠들었던 친구도 깨고 그래서 에이 뭐야 이러면서 게임 중이니까 네가 좀 나가봐봐 하고 나가려다가 자다 깬 친구에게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잠결에 나갔는데 그리고 그렇게 나간 친구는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습니다. 나가보니 뒷산에서 수면제 먹고 자살기도 하신 분이 고통에 못 이겨 피거품을 물고는 반쯤 미쳐서 혼신의 힘으로 진흙탕 산길을 기어내려오신 겁니다. 손톱은 다 뒤집혀 있고 흰자 희번뜩거리고 입에선 피거품 질질해 머리랑 옷은 진흙탕 구르느라 엉망이니 문을 열러 나간 친구는 자다 깨서 그거 보고 그대로 심장마비가 온 겁니다. 그런데 막상 자살기도 하신 분은 병원으로 실려가서 살았다는 게 함정입니다. 끝을 어떻게 내야 할지 모르겠는데 엄마한테 여쭤보니까 진짜래요. 돌아가신 분 집이 철물점 했다고 위치 정확히 짚어주시면서 나중에 친구분이랑 그 선배 기억나냐고 통화까지 하셨네요.